현재 대한민국은 심각한 정치 분쟁 이외에도 내수 경기가 박살이 나고 있어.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가계부채 폭증을 막기 위해서 검토하던 전세대출 DSR도 사실상 무기한 연기가 되었어. 전세대출 DSR이 적용되게 되면 빌릴 수 있는 전세보증금이 줄어드는 규제인 만큼 한숨 돌릴 수 있게 된 것이야. 하지만 여기서 안심하긴 일러. 왜냐하면 내년부터 전세자금대출 보증보험 비율을 조정할 예정이기 때문이야. 이제까지는 서울보증보험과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100%의 보증 비율로 전세대출을 빌릴 수가 있었어. 그러다 보니 은행권에선 모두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심사가 그렇게 까다롭지 않았지. 하지만 이 비율이 100%가 아닌 80%로 인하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? 20%의 비율에 대한 리스크를 은행이 떠안게 돼. 그럼 당연히 그 리스크 때문에 심사가 보다 까다로워지겠지. 빌릴 수 있는 금액은 줄어들지 않지만 심사에 통과하지 못하면 아예 빌릴 수 없을 수도 있다는 거야. 이렇게 되면 아파트보다 빌라나 오피스텔 임차인들이 전세대출을 받을 때 심사에 통과되지 못하는 케이스가 늘어날 수 있고 빌라나 오피스텔의 월세가 더 치솟게 되는 결과를 맞이할 수 있을 거야. 놀라운부동산 구독, 좋아요 부탁해.